이 아름다운 도자기는 청나라 시대 황실에서 사용된 황유 발레스턴형 꽃병입니다. 천팔백팔십 년에서 천팔백육십 년경 제작된 이 도자기는 우아한 형태와 부드러운 황색 유약이 특징입니다. 짧고 퍼진 굽 위로 높이 솟아오른 목 부분에는 중앙돌대가 둘러져 있습니다. 황색은 중국 황실을 상징하는 색으로 황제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황유 도자기는 명나라 홍무제 시기부터 황실에서 공식적으로 사용되었으며 청나라 강희, 옹정, 건륭제 시기에 특히 정교하게 제작되었습니다. 유약은 고온에서 소성되며 부드러운 레몬빛을 띱니다. 제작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형성된 어두운 반점과 유약 고임은 당시 기술의 특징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황유 도자기는 희소성이 높아 수집가들에게 큰 가치를 지닙니다. 현재도 경매시장에서 높은 가격에 거래되고 있으며 황실 문화의 품격을 간직한 명품으로 평가받습니다. 더 많은 고미술 이야기 다이너스티 하우스에서 만나보세요.